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아, 태극도령입니다. 아, 도깨비 이, 점집, 어, 용한점집을 찾아라, 아, 도깨비 카페를 운영하게 된 태극도령입니다. 어, 오늘 지금 이 영상은 음, 좀 이제 태극도령 뭐 구독자님들, 신도님들은 뭐 이미 이 소식을 들어서 어, 알고 계시지요. 다. 아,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 카페까지 이 운영하게 에, 돼가지고 어, 제가 이제 뭐 관리자죠, 뭐 관리자, 뭐 운영진 중에서 뭐, 어, 최고 뭐, 뭐 대빵이죠, 대빵. 예, 그냥 <laughs> 속된 말을 쓰면 대빵인데, 사실은 그 카페라는 그 공간이 많은 분들이 모여서 어, 토론하고, 어, 또 자기가 원하는 정보를 물어볼 수도 있고, 또 그 자기가 원하는 정보를 찾아볼 수도 있고, 어, 또 자기의 답답한 이야기들을 또 올려서 어, 조언을 구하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지금 한 뭐 삼만 명은 일단 넘었고요. 계속해서 회원님들이 이 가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시고, 일단은 삼만 명이 넘는 곳이니까 어, 얼마나 많은, 어, 다양한 성격들, 다양한 직종들을 가지신 에, 회원님들이 이, 모였겠어요. 그죠? 그 대한민국의, 에, 대한민국이라는 이 세상의 축소판이라고 봐도 되고요. 대한민국 이 많은 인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어, 그 중에서 뭐 기독교인은 뭐 이 점집 카페의 백 퍼센트 중에서 뭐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뭐 있을 수도 있죠. 어, 그 나머지 이제, 음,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칠 퍼센트 이상은, 어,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 불교의 종교를 가지시고, 어, 또 그 중에서, 어, 뭐, 불심은 뭐 부처님을 뭐 믿는 거죠. 뭐 종교를 따지면 하, 하나님을, 기독교를 다니면서 하나님, 성모 마리아, 예수님을 이렇게 믿으면서, 어, 기도하는 분들은 없죠. 이제 부처님을 믿는다든지 절에 가신다든지, 또 살면서 답답할 때, 에, 무속인들, 선생님들을 찾아서, 음, 조언도 구하고, 또 그러한 믿음, 어, 무속신앙을 에, 믿고 계신 분들이 구십칠 퍼센트 이상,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모여있는 공간이죠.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한 종교의 특성을 가지신 분들께서, 어, 이렇게 이제 모여있는데, 대한민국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은, 어, 됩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에는 많은 분들이 많잖아요. 뭐 박사부터 해갖고 뭐 의사, 뭐 간호사, 변호사, 뭐 많잖아요. 기술자부터 해가지고 뭐 장사하시는 분들, 예, 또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 어, 카운셀링 하시는 분들, 뭐 많습니다. 그럼 밤도깨비 카페에는, 음, 다양한 직종을 가지신 분들, 사무직을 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운이 안 좋아서 이제 아무것도, 어, 할 수 없는 무직, 예, 무직자님들, 또 그 중에서는 또 우울증 걸리신 분들, 오늘 죽을까 말까, 아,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또는, 어, 사업적으로 성공해서 잘 되고 계시는 분들, 건강하신 분들, 또는 건강이 매우 안 좋아서 병원에서 또, 어, 밤도깨비 카페를 또 이제 이렇게, 에, 뭐 활동을 못하니까 사회 활동을, 어, 이제 핸드폰, 휴대폰으로, 음, 밤도깨, 밤도깨비 카페에 들어와서 또 좋은 글들도 볼 수도 있고, 희망을 또 얻을 수도 있고, 즐거움도 느낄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공간이죠. 어, 그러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다 보니까, 어, 이제 성격이나 성향도 이제 각자 제각각이고 다양합니다. 그러한, 음, 모임, 공간, 어, 인터넷 공간이라는 곳에 <clears throat> 관리자로서, 어, 이제 관리자는 이제 뭐 그 많은 사람들, 회원님들의, 음, 불협화음, 어, 좋고 나쁘고 뭐 이런 일 저런 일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에, 거기서 이제 문제들이 이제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선의의 피해자가 생길 수 있고요. 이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사실 관리해 주는 거예요. 관리. 그러면은 이 밤도깨비 카페의 운영진 중에서 제가 대빵인데, 대빵은 사실 뭐 거기 <laughs> 돈 받고 하는 게 아니에요. 뭐 월급을 받아요. 뭐를 받아요. 아무것도 받는 게 없습니다. <laughs> 근데 어떻게 우연 자연히 제가 이제 맡게 됐는데, 이것도 또한 이제, 에, 제 운명이죠. 제 운이고. 어. 그런데 가만히 이제 심사숙고하고 고민해 본 결과, 어, 뭐 그래도 한 번쯤 해봐도 좋겠다라는 결정을 내린 거는, 태극도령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어, 저는 이제 불량무당들을 이제 알리는 그런 컨텐츠로 계속, 어, 방송을 해왔고요. 어, 그러면서, 어, 이제, 에, 탐사보도 방송에도 출연을 좀, 어, 했었고, 탐사보도가 취재가 될 때, 에, 나름대로, 어, 제가 이제 조언도 좀, 음, 해줬고요. 방송 그 촬영이 될, 잘 될 수 있도록. 나름대로 저도 이제, 에, 그 밤도깨비 카페에 들어가기 전에는 유튜브라는 채널을 가지고, 어, 이제 그 사회에서 그냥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뭐 또 답답한 분들 또 이제 상담도 하면서 살았고, 음, 다른 무속인 선생님들이 하시는 일들을 뭐 저도 똑같이 이제 한 거죠. 근데 이제 무속인 하면은 많은 또 다양한 사람들이 섞여 있어요. 어, 현명한 사람, 음, 또 무식한 사람, 어, 또 정직한 사람, 음, 또는 무속인을 가장한 사기꾼, 어, 많습니다. 또 이제, 에, 에, 성격이 활발하고 사회 활동을 원활하게 대인관계가 넓은 분, 또 무속인인데 우울증 걸려서 방구석에, 에, 좀, 어, 들어가 앉아 있는 분, 외톨이로 있으면서, 어, 점을 보시는 분, 뭐 많습니다. 그리고, 어, 뭐 굿을 할 때도 뭐 돈을 뭐 많이 받고 하시는 분, 또, 어, 돈을 안 받고 무료로 또 빌어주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고요. 그러니까 무속인들 중에서도 다양한 겁니다. 그런데 밤도깨비 카페라는 그 카페 특성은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어, 불교 문화 또 무속신앙을 믿다가 보니 답답할 때, 에, 무속인 선생님들을 찾아다니면서 뭔가 그분들을 믿고 의지했는데, 에, 좀 이제 당한 분들, 그리고 또, 어, 이런 그 무속신앙을 믿고서 점을 보러 다니는 사람들을, 어, 이렇게 호객행위해서, 음, 점을 볼 때 겁박, 겁을 주는 점사를 치면서, 어, 그 심리적으로 나약한 분들을, 어, 이용해서 돈을 빼먹고, 어, 사기를 치고 하는 무속인들. 그리고 또 이제, 에, 대한민국에서 지금 이제 케이블 방송으로 이제 그 무당들 방송이 송출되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어, 무, 그 연예인들이 또 그 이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들고, 줄어들고 또 특히 개그맨 프로도 사라졌고, 어, 했기 때문에 무직자에 가까운 연예인들도 많이 배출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돈벌이가 없고, 어, 또 그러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대한민국 경제가 매우, 어, 힘들어진 상태니까 창업도 할 수 없는, 어, 상황이고, 또 가진 돈이 없으면 연예인이라고 하더라도 창업을 또 못하고, 창업을 한다고 해도 그것이 잘 된다는 보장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이용해서 연예인들을 섭외해가지고 무당들이랑 섞어서 방송하는, 어, 방송 그 제작자들이 좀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일반 그 시청자들을, 어, 이제, 에, 뭐 속이는 겁니다. 어, 어떻게 속이느냐? 음, 뭐 무당의 신기를, 어, 이제 보여주는 거죠. 맞추는 거, 점 보는 거, 맞추는 거, 뭐 하면서, 어, 연예인 데려다 놓고, 어, 이제, 에, 뭐 여러 명이서 상담을 해준다든지 뭐 그런 컨셉이죠.
어, 근데 그런 방송들은 그냥 예능이니까 예능으로만 보시라고 제가 몇 번 방송을 했고요. 또 그러한 방송에 이제 출연한 그 무속인들은 사실은 돈을 받고 출연한 게 아니라 자기들이 다 돈을 내고, 어, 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오래전부터 그 무당들이 방송에, 에, 출연한 사람들, 그러니까 무당 방송을 출연한 겁니다. 무당을 컨텐츠로 해서, 어, 송출을 하는 케이블 방송, 그런 쪽에 무당들이 나간 경우에는 자기들이 돈 받고 나간 게 아니라 자기들의 돈을 내고 나간 겁니다. 자기들이. 그럼 옛날부터 자기들이 돈을 내고 나가서, 어, 뭐 영험한 척, 잘 보는 척, 어, 헛소문이 난 거예요. 가짜 소문. 어, 유명하지도 않은데 방송에 나왔다는 이유만으로, 어, 이제 유명한 것처럼 하면서, 음, 그 방송을 보고 온 사람들은 이제 방송에 나왔으니까 유명한 줄 알고 실력이 있는 줄 알고 그 무당이 이 말하는 대로 끌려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 그 무당이 말한 대로 끌려가는 것까지는 좋은데 결과물이 안 좋거나, 아, 뭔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 이제 사기 맞은 거죠. 사기 맞은 거. 그러니까, 어, 사실 이 무당 방송에, 에, 출연했던 그 무당들이 그래서, 어, 뭐 우연 자연히, 예, 뭐 본의 아니게 또는, 또는 자기가, 어, 의도를 했던지 의도가, 어, 없는데 우연히 뭐 그렇게 됐을 수도 있고, 하지만 결론은, 어, 이제 사기를 치게 되는 거예요. 마음을, 마음을 먹고 사기도 치고 마음을 안 먹었지만 사기를 치게 된 경우도 있을 것이고, 결국에는 무당 방송에 돈을 내고 자기들이 출연했다는 거는, 에, 흑심을 품고 출연을 한 거죠. 사람들을 속여먹겠다. 어, 또 이 방송에 나가면 손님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돈을 벌겠다. 그 계산이 딱 들어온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방송에 나갔었고, 그 방송을 보고, 어, 찾아간, 음, 그 시청자와 구독자님들, 에, 또, 어, 이런 그 점 문화를 사랑하시는, 어, 대한민국 시민들, 국민들이 이 정신적으로, 어, 충격에 빠지고 금전적으로, 어, 파탄이 나고, 어, 심지어는 무당을 만나서 가정 풍파가 일어, 일어나면서 자살까지 한 사람도 발생이 됐고, 인생이 파멸에 이른, 어, 사람들도, 어, 일부 있습니다. 그러나 또 무속인 선생님들을 잘 만나서 사업적으로 성공하고 돈도 벌고 잘 되는 사람도, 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뭐 아무튼, 음, 결론은, 어, 잘 되는 건 좋지만 안 되는 사람들, 잘못되는 사람들, 사기, 사기 맞는 사람들 또는 사기를 맞은 사람들이 이, 모여서 서로 공감대를 형성하고 서로 좋은 정보를 주면서, 어, 무속 문화 또는 불량 무당들, 불량 제작자들, 에, 가짜 무당, 사기꾼 무당들에 대해서 정보를 얻는 곳이 밤도깨비 카페입니다. 어, 아주 좋은 카페죠. 그래서 그 카페를 잘 유용하게 활용을 하시면 어, 매우 좋은 정보도 얻을 수 있고요. 어, 하다못해 사기꾼 무당들 정보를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사기 맞는 일은 없겠죠. 어, 그런 일단은 도움이라도 받을 수 있는 카페라는 거는 무조건 이제 좋은 거예요. 그런데 밤도깨비 카페에 속해 있는 회원 중에는 무속인 분들도 어, 다수 어, 있습니다. 그 무속인 선생님들 중에서는 좋은 선생님들도 계시고 양심적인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그 카페를 통해서 자기를 홍보하거나 어, 또 낚시질을 하거나 해서 거기에서 또 돈을 빼먹는 어, 불량 무당, 사기꾼 무당도 섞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밤도깨비 카페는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음, 별 사람 다 모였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축소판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우연자연히 그러한 그 공간을 사이버 공간이라는 그 마당이 펼쳐졌는데, 밤도깨비 이 카페라는 곳이 마당이 펼쳐졌는데 그 마당을 관리하는 관리자로 제가 이제 음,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관리를 할 때는 이 사회에서는 뭔가 뭐 아파트를 관리한다든지 어떠한 건물을 관리한다든지 하면 음, 그쪽에 속해 있는 어, 그 사람들이 모여서 관리자한테 관리비 그 일하는 비용도 주고 돈도 주잖아요. 월급, 월급을 주잖아요. 쉽게 말하면. 그런 곳 관리하는 분들은 월급도 줘요. 그런데 이 밤도깨비 카페는 월급이 없어. 예? 무보수야, 무보수. 어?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그러면 태극도령은 왜 그거를 맡아서 했을까? 어, 제일 처음 이야기했듯이 저는 이 밤도깨비 카페를 맡기 전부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어, 무속인들의 에, 실체, 무속인들의 에, 거짓말하는 수법들을 공개해 왔고요. 방송 촬영에도 도움을 주면서 어, 몇 년째 살아왔고, 음, 그러니까 밤도깨비 카페가 개설된 취지하고 어, 일맥상통했다. 어, 똑같았던 거예요. 어, 똑같은 그런 기능을 가진 공간이었기 때문에 어, 그래. 뭐 유튜브로도 내가 그런 역할을 했으니까 밤도깨비 카페에서도 조금 음, 알고서 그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어, 뭐 더, 어, 좀 내가 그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졌고요. 그리고 또 저에게 위임을 해주신 예, 그 이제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니까 그 오왕근 법사님도 어, 저의 그런 성격과 성향을 계속해서 몇 년 동안 어, 지켜보시고 관찰을 해본 결과 어, 태극도령이 맡아서 하는 게 조금 좋겠다. 그분 나름대로도 고민했겠지 안 했겠습니까? 어, 고민을 해서 저한테 이제 위임을 해줬는데, 음, 태극도령이 맡으면 태극도령의 취지하고 밤도깨비 카페의 취지하고, 어, 통한다. 어, 그리고 무속인으로서 삼십 년 가까이 살아왔기 때문에, 에, 뭔가 잘 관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어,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저한테 이제 그 제의가 왔을 때 저도 역시, 음, 저하고, 어, 일단은, 어, 같은, 어, 뜻을 지닌 공간이기 때문에, 에, 조금 이제 고민한 다음에, 에, 알았다, 한번 열심히 해보겠다 해서, 음, 제가 위임을 맡게 된 겁니다. 자, 이제 위임을 맡게 돼서, 어, 그렇게 이제 제가 들어왔는데, 음, 일단은 거기 카페에 들어가기 전에 저는 카페 같은 거 사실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거든요. 왜냐면 제가 해야 될 일도 있었고 바빴고 했기 때문에, 에, 뭐 그런 카페에 가입도 안 했고 했지만, 어, 저의 구독자님들이나 저의 신도님들은 그 카페에, 음, 여러 명이 가입이 돼 있었고요. 어, 그러면서 카페 활동을 하면서 그 카페에서 일어나는 일들, 에, 현상, 상황, 어, 카페의 특성, 그러한 것들을 저한테, 에, 이제 알려주었거든요. 전달을 해줬고 알려줬고, 그래서 그 카페를 맡기 전부터 그 카페가 어떻게 운영이 된다는 거를 저는, 음, 대충 어느 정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카페를 맡기 전에는 사실 뭐 그 카페, 점집 카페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거기에 이제 무당들이, 거기 사기꾼 무당들, 불량 무당들이 거기에 이제 회원으로 침투해 가지고 거기서도 역시 이 누군가를 음해하고, 어, 돌려까기 하고 있고, 어, 그런 짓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어, 태극도령이 이 무당 방송을 저격을 하고 까니까, 어, 기분이 나빠. 그러면 그 밤도깨비 카페에서 흘리는 겁니다. 태극도령 어쨌더라 저쨌더라, 뭐, 어? 안 좋, 뭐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뭐, 이? 복채가 얼마라더라 저쨌더라, 뭐 괜히 이제 트집을 잡는 거예요. 어, 뭐 자기보다 뭐 조금 뭐 제가 복채를 상담료를 비싸게 받을 수도 있, 겠죠. 그러면 이제 자기 입장에서는 나는 얼마밖에 안 받는데 태극도령, 응? 뭐, 뭐, 이? 많이 비싸게 받아 처먹더라 어쨌더라 뭐 그런 식으로 소문을 거기서 퍼뜨리죠. 그러면 이제 그 측근에서는 또 거기에다가 들어와서 양념을 칩니다. 예, 맞아요. 어, 저도 상담을 했는데 비싸더라고요. 그렇게 양념을 치고 또 다른 사람이 또 들어옵니다. 그 측근이 예, 들어와서는 아이고 맞아요. 저도 점을 봤는데 에, 모르겠습니다. 점 잘 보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대놓고 욕은 안 해요. 왜냐면 그 카페라는 공간은 어, 신상 정보가 털려서 고소당하기에 딱 좋은 공간이기 때문에 모욕이나 명예훼손은 바로바로 즉각 즉각 잡힙니다. 어, 그러니까 어, 그런 거 모르는 사람들은 바로바로 고소가 들어와서 벌금도 내고 뭐 명예훼손 모욕으로 벌금도 내는 사람이 여러 명 만들어졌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거를 아는 사람들은 머리 좋게, 예, 법으로 안 걸리는 선을 지키면서 깝니다. 돌려까기 합니다. 음, 왜냐하면, 에, 표현의 자유라고 핑계대면서 돌려까기를 하는 겁니다. 점을 봤더니, 어, 상담료보다, 어, 점값을 못하더라. 뭐 저는 뭐 나는 점을 봤는데 뭐 그저 그렇더라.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세 명, 네 명이 모이면 어, 태극도령 하나, 어, 묵사발 내는 거는 일도 아닌 겁니다. 카페 속에서, 어, 그런 일이 있었던 것도 저도 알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점집 카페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거기에서 활동하시는 분이 제 유튜브 채널 그 밑에다가 밤도깨비 카페로 모이라고 뭐 채널 뭐 주소를 링크도 걸어놓고 회원들을 모집하는, 에, 뭐 그러한, 음, 일도 있었습니다. 근데 뭐 모집을 하나보다 뭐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어, 근데 처음에 이제 그것이 링크가 됐을 때 저는, 어, 첫 마디가 그랬어요. 거기에 제가 다, 댓글을 달았거든요. 제 유튜브 영상이니까. 거기 뭐 점집 카페에 들어가면 뭐 하냐. 무당들이 거기에서 설치면서 거기에도 어차피 사기꾼 무당들이 이 가짜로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소문을 퍼뜨리는 곳인데 거기, 거기에서도 모욕을, 누군가를 모욕을 하면서 비하하면서 음해를 하고 명예훼손을 하는, 에, 그런 이야기들을 소설같이 막 꾸며내고 만들어내는 그런 곳인데 뭐 그런 카페를 홍보를 하느냐. 제가 살짝 댓글을 한번 달아놓고는 말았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뭐, 어, 그 회원님들이 이제 찾아 들어올 수 있도록 그 카페 주소를 링크를, 어, 이제 걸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알고 보니까, 어, 영특 영석이라는 분, 음, 이었어요. 그래서, 어, 그분이 하는 거를 알고, 어, 저는 그분을 좀 이제 믿거든, <laughs> 믿거든요. 좋아하고 그 사람 성격도 그렇고 제가, 어, 사회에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하고 영특 영석, 어, 밤도깨비 카페에서는 이제 신인왕으로, 어, 이렇게, 에, 닉네임이 돼 있습니다. 그분이 가지고 있는 생각하고 저하고, 어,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카페에서 어떠한 이야기가 나오던 말든 어차피 내가 거기에 속한 건 아니니까, 음, 그냥 뭐, 어, 내비두자 해갖고, 어, 그분이 이 회원들 모집을 열심히 조금 이제, 에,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냥 이제, 에, 묵인을 했고, 어, 내비뒀고 카페에 대해서는 관심이 이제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에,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또 그거를 또 맡게 됐네. 그거를 또 이렇게 맡게, 맡아서 하게 됐는데, 일단은 이제 관리자가 된 건데 뭐 월급 받는 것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거기에 들어가니까, 어, 이제 뭐 삼만 명이 넘는 그 회원님들 중에서 어, 딱 그냥 대충, 대충 추리면은 한 이십 명 정도, 이십, 삼십 명 정도가, 어, 이십, 삼십 명 정도, 그 중에서 특히 열 명 정도가 어, 제가 카페에 들어가기 전부터 어, 뭐 이렇게 뭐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이렇게 댓글도 쓰고 누구 하나 왕따도 시키고 뭐 그러한 일도 카페 내에서 발생이 된, 되고 있습니다, 도령님. 뭐 그런 소문도 들었었고요. 그런 소문을 듣고 제가 딱 들어가자마자 보니까 어, 뭐 그런 현상이 조금 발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이제 뭐 그 카페를 맡, 맡게 됐고, 음, 뭐 제가 온다는 것도 카페 회원님들도 다 아, 알았고 해서 그냥 가끔 시간 날 때마다 어, 제가 이렇게 봤을 때에 댓글을 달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이제 댓글을 달았는데, 어떤 댓글이냐면은 좀 너무 말이 안 되는 댓글들, 소설 같은 이야기를 쓰는 댓글들, 자기네 기, 자기의 기분대로 막 쓰는 댓글들이 이 거의 오십 퍼센트에 보니까 정확하지 않은 이야기, 자기들의 추측, 어디서 들은 소문, 뜬 소문, 그런 것만 가지고 막 댓글을 달더라고요. 어, 보니까. 그런데 이제 진짜 뭔가 댓글을 다는 사람들은, 글을 쓰는 사람들은 신중하게 잘 써요. 그런데 또 일부의 그 분들이 뭐 대충 감정적으로 뭐 안 좋게 저에 대한 이미지를 안 좋게 알고 있는 분들은 그분이 일반인인지 무당인지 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계속해서 안 좋게 얘기하고 안, 저에 대한 안 좋은 음해성 이야기만 하고 막 그런 댓글이 올라올 때 제가 보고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고 제 성격상 어, 좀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 좀 뭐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가지고 계속 거기서 수다 떨고 뭐 이 잡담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더라고요. 자기네들은 뭐, 어, 거기서 뭐 친목도 다지고 뭐 아는 사람들끼리 뭐 이렇게 서로 공유도 하면서 편안하게 대화하는 공간이었겠지만, 제가 볼 때는 뭐 그냥 별로 시덥지 않은 이야기를 가지고 막 자기들끼리 희희낙낙거리고 음 그랬습니다. 이건 제 느낌입니다. 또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기네들 그 밴드, 밴드방처럼 그렇게 활용을 하고 쓰고 있는 거를 제가 이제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두 마디 조금 이제 간섭을 했더니 이제 반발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거기 먼저 회원으로 계시던 분이 이제 강퇴를 당했는데, 그분이 보니까 조금 이제 불쌍한 면도 있었고, 뭐 그래서 제가 그분을 강퇴당한 거를 일단은 들어가자마자 사실 뭐 인간적으로 조금, 음, 그래서 일단 이제 풀어줬어요. 강퇴 처리를 풀어주고 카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줬어요. 그리고 어 이제 카페에 강퇴되기 전에 분란이 일어났고 싸웠던 분들이라면 화해를 하셔라. 무조건 화해를 해라. 그래야지 이, 된다. 아, 여기서 이제 카페 활동을 할 수 있다. 그래서 화해도 시키고 사과하라고도 시켰고, 어, 그렇게 했는데 뭐 그분이 따라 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화해 되나 보다 이제 그렇게 했었고, 그, 제가 그 강퇴된 분, 음, 복귀를 시켰는데 그분하고 이제 싸웠던 분들을 또 제가 이렇게 보게 됐어요. 근데 그분들도 카페에서 좋은 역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어, 신인왕 영특 영성님이 저한테 전달해 주기를 그분들도 불량 무당들 척결하는 데에 도움을 주신 분이다 라고 그렇게 저한테 이제 알려줘서, 어, 저도 그분들에 대해서 알게 됐고, 어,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카페 활동을 잘 하시던 분들이 저를 반겨주고 응원해주고, 어, 그렇게 이제 했으면은 좋았는데, 예, 아무튼 뭐 어떤 것이 발단이 돼서 불씨가 돼서 서로 스파크가 튀기 시작하면서, 어, 좀 안 좋게 댓글이 이렇게 써지면서, 어, 좀 다툼이 이제 일어나게 됐죠. 다툼이 일단은 일어나게 되고, 또 다툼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어, 저에 대한 뭐 비방과 음해, 돌려까기, 막 그런 댓글들을 이 사람들이 보니까 기술적으로 카페 활동을 저보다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카페 활동 뭐 그렇게 하진 않았거든요. 유튜브 채널만, 어, 운영을 했고 했지. 근데 카페 활동을 저보다 좀 했기 때문에 그 돌려까기 댓글 쓰는 기술이 능수능란하다는 거를 저는 이제 느꼈죠. 돌려까기를 잘하는구나. 알고 보면 욕인데 욕이 아닌 것처럼 쓰면서 욕을 하는 그런 기술이 있더라고요. 사람 기분 나쁘게. 예, 저는 그거를 다 봤죠. 제가 바보도 아니고. 그래서 일일이 제가 다 답변을 달고 설명하면서 이제 부탁을 드리고, 어, 도와주십시오. 어, 그거는 아닙니다. 이래서 이랬습니다. 제가 이제 그렇게 설명을 안 해도 되는데 직접 나서서, 어, 그렇게 이제 해명도 하고 글도 쓰기도 하고 부탁도 드리기도 했고, 어, 그런 노력을 했습니다. 어, 아무튼, 어, 분란도 좀 일어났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화가 났고, 어, 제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볼 때는, 아, 이 사람들은 카페 회원으로서 이 카페를, 이제 영특 영성님이 저한테 정보를 주기 전에는 이 사람들이 카페에 물을 흐려놓고 흙탕물 튀기고 다니는 미꾸라지들이구나 라고 저는 그냥 판단을 하게 됐던 겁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된 거는, 어, 이 영상을 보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선입견을 주셨어요. 어? 또 어떤 분은, 음? 완장차니까, 어? 완장차고 앞으로 대장 노릇 하겠네, 킥킥킥킥 하는데 그게 매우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